이번 8월은 용띠에게 변화와 기회가 교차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강한 금의 기운이 주도하는 갑신월은 용띠의 진토와 상호작용을 일으키며 전반적인 운세에 신중함을 요구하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달은 지난 몇 개월간 축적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준비해야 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모든 결정에 있어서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1988년 무진년생의 2025년 을사년 8월 운세는 변화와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로 특히 직업과 재정면에서 주목할 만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건강과 인간관계에도 작지만 의미 있는 전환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8월은 무진년생에게 있어 전반적으로 활기찬 에너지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력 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창의성이 요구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시기로 기존의 틀에서 벗어난 발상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업을 운영 중이시라면 이번 달에는 전략적인 투자나 파트너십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만 서두르기보다는 신중하게 검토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으니 계획을 세밀하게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까지 노력해온 일의 결과가 이번 달에 나타날 수 있으니 재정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여유 자금을 안정적인 곳에 분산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려 중이시라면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무난한 흐름이 예상되지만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감이 누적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업무에서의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함께 정신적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에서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다지는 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커플이라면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소통을 활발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무리하게 새로운 인연을 찾기보다는 자신을 가꾸는 시간을 갖는 것이 나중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2025년 8월 병진년생 여러분은 을사년의 중반기를 맞아 변화의 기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강한 금의 기운과 상호작용하며 직업, 금전, 건강, 연애 등 다양한 측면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여러분의 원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동시에 약간의 갈등을 일으킬 수 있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직업 및 사업운에서 새로운 도전보다는 기존의 일을 다지는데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강한 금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계획성 있게 일을 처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만약 사업을 운영 중이시라면 과감한 투자보다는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전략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협력 관계에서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소통이 중요하며 무리한 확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조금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는 신중하게 검토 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재정적으로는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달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여유 자금을 확보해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투자의 경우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접근하시길 권합니다. 특히 중간에 유혹이 있을 수 있지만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지난달보다 재정적인 흐름이 더욱 안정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여전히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이 우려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며 무리한 신체 활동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건강에 신경 쓰지 않으셨다면 이번 달에는 꾸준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만성적인 증상이 있다면 이번 달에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좋으며 작은 증상도 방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달보다 체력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영양 보충과 적당한 운동으로 균형을 잡으시길 권합니다. 연애운은 감정적인 기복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므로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소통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미묘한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작은 말 한마디도 배려하는 마음으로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새로운 인연을 기대하신다면 이번 달은 서두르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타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달보다 관계에서의 갈등이 조금 더 두드러질 수 있으나 솔직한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1964년 갑진년생 용띠의 2025년 8월 직업 및 사업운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력 관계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난달에 비해 외부에서의 지원이나 제안이 늘어날 수 있으며 특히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이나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단, 갑신월의 영향으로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신중하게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을 운영 중이라면 재정적인 부분에서 예산 관리에 더욱 철저해야 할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는 수입과 지출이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 추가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지출도 발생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하며 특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피로 누적이 우려되는 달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 신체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으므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다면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취미 활동을 권장합니다. 연애 및 인간관계에서는 소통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배우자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미혼이라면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인맥을 통해 친밀감이 깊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관계에서의 갈등이 줄어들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더욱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1952년 임진년생분들에게 변화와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느껴지는 해입니다. 특히 8월 갑신월은 강한 금의 기운이 주를 이루는 시기로 본인의 출생 연도 천간인 임수와 지지 진토의 영향을 받아 월운이 형성됩니다. 이번 달은 과거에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한 현명한 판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직업 및 사업운을 살펴보면 오랜 경력을 가진 분들에게는 후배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업이 제안될 수 있지만 서두르기보다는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예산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투자나 대출 관련 결정은 충분한 정보를 확보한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평소 관리하던 만성질환이 주의를 요할 수 있는 시기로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배우자나 가족과의 소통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달로 오랜 시간 함께한 관계 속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이전보다 더욱 현실적인 고민이 많아질 수 있지만 오히려 이 시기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은 특히 지장간의 영향을 받아 내면의 갈등이나 고민이 표면화될 수 있으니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작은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솔직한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8월 중순 이후에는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달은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하게 상황을 헤쳐나가는 것이 운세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핵심입니다.